자, 다음으로 합격 연습생을 발표할 팀을 불러보겠습니다.
갔다 오자. 우릴 노리겠다.
다음으로 합격 연습생을 발표할 팀은
KOOL-AID.
쿨에이드입니다.
마주할래. 아틸라 다녀와. 다녀와. 다녀와서 돌아와.
다시 안 와.
네, KOOL-AID 팀은 하위권 연습생이 대거 포진해 있던 팀이었지만 상큼하고 청량한 무대를 월드 어셈블러분들에게 보여줘 미소 짓게 만들었습니다. 네, 아쉽게도 팀 베네핏은 획득하지 못했지만 김정민 연습생이 팀 내 1위를 차지해서 개인 등수 베네핏 획득을 했었습니다.
1등 연습생
자, 그럼 KOOL-AID 팀에서 합격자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KOOL-AID 팀에서 첫 번째로 합격의 기쁨을 누릴 연습생의 순위는
21 했습니다.
20. 합격의 기쁨 연습생의 순위는 합격자의 순위는 18위입니다.
그럴 수도 있을 것
와.
이 연습생에 대해 힌트를 좀 드리면요. 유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팀 내 분위기를 책임지는 연습생입니다.
김정민이 형, 정민이 형. 시훈인가?
시훈이 형? 아니요. 시훈이 형. 정민이 형. 시훈이 형은 top 10 안에 들어가는 거. 이거는 나온 것 같아.
그래요?
헉, 주연이?
18등 해야지. 18등 해야지.
네, 고된 연습에 참았던 눈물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.
잘 가잉.
저 안 할 수 있어요.
너밖에 없어.
그 엄마랑 통화할 때 빼고는 저 진짜 원래 안 울거든요.
아, 근데 시훈이 형도 울었잖아, 아닌가?
아씨.
에이.
아, 진짜로.
네, 제가
8. 베네핏 5만 표가 과연 순위를 치고 올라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.
약간의 희망은 가져볼 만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글로벌 투표 점수 77만 8,198점을 받은 김정민 연습생 축하합니다.
진짜 다행이다.
고생했어요.
와, 야, 인간 승리다.
네, 김정민 연습생은 한층 더 성장한 랩 실력과 댄스를 선보이며 올라운더로서의 면모를 드러냈는데요. 무대 아래에서는 반전미 넘치는 귀여운 애교로 월드 어셈블러분들의 눈과 귀를 모두 즐겁게 해주고 있는 연습생입니다.
누나.
네, 이어서 발표할 합격 연습생은
좀 한 명이라도 더, 한 명이라도
더 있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뭔가 18위 불렸을 때 뭔가 느낌이 싸했어요. 더 없을 것 같기도 하다.
한 명은 더 있지 않을까? 한 명은 더 있어야 한다.
진짜 혹시라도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.
합격 연습생은
없습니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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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없습니다. 없습니다.
와. 진짜?
없습니다.
없다고?
없습니다.
아, 너무 잔인하더라고요, 진짜. 아, 저만 올라오니까 너무 미안하고 네, 좀 많이 슬펐던 것 같아요.
아띠라.
야, 이거 진짜 심하다.
자, 그럼 합격한 연습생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많이 올랐다.
많이 올랐다, 정민이 많이 올랐다.
많이 올랐다.
제가 이 높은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거는 월드 어셈블러 여러분과 KOOL-AID, 네, 저희 팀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저 혼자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너무 죄송스럽고요. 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열심히 해라.